금귤아, 재밌어? 좋아하니? <laughs> 거실에서 물고 가지고 들어왔어요. <laughs> 소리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. 막 너무 시끄럽지 않고. 추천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라떼 엄청 좋아하네. 이게 캣닙 향도 난다고 해서 아니 둘 다 엄청 좋아하네요. 이거 사오길 잘했다. 이마트에 이걸 팔거든요? 가격이 좀 비싸네요. 전 다이소에서 사온 줄 알았는데. 들이 다 뜯어가지고 이제 없어요. 이제 가, 이제 색깔은 세 가지고 이제 새소리, 귀뚜라미 소리, 개구리 소리 이제 색깔별로 나와요. 일하는 날. 산책. 금귤아, 왜 이렇게 착해요? 왜 이렇게 착해요?
털봐.
털과의 전쟁.
시원한가 보다.
시원하시죠, 고객님?
<laughs> 아무 생각이 없어. 혜진 금귤이.
여기다 넣었어. 아, 발 주위도 싸가지고 있었구나.
라떼야, 이거 볼까? 뜯어보자. 자기 건 줄 진짜 귀신같이 알지 않아요? <laughs> 고양이들은? 음. 너무 웃긴데? 이것도 저번에 산 터널 같은 건가? 펼쳐볼게요. 근데 약간 리얼 밀가루 봉투 같아요. <laughs> 엄청, 엄청 커. 이거 어떻게 접는 건가? 라떼. 라떼 가지고 밀가루 반죽 해야겠다. 밀가루 반죽, 밀가루 반죽. <laughs> 밀가루 반죽, 밀가루 반죽. <laughs>
라떼야, 밥 먹었어? 아구 착해라. 네가 먼저 이발했어? 간다. 라떼, 잘 자. 라떼 잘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다 다 긁네. 여기, 여기. 옳지, 옳지. 여기.